코로나 제로 반드시 이겨내겠습니다. 화이팅!
코로나 우리 함께 헤쳐나가면은 꼭 이겨낼 수 있습니다.
코비드 십구 물러가라.
이겨내자 창원 화이팅!
화이팅!
창원 시민 코로나십구 이겨낼 수 있다. 화이팅!
창원 시민 여러분 힘내세요. 화이팅!
화이팅!
간호사님 힘내세요. 코로나야 물러가라.
힘내자 창원, 힘내자 대한민국 화이팅!
평범했던 일상이 너무 그립네요. 조금만 더 힘내요.
소상공인들 힘내주십시오. 우리 힘내라 창원 응원하겠습니다.
힘내요 창원.
다 같이 힘 모아서 이겨냅시다. 코로나 이제 그만 빠이빠이.
코로나 너 떨고 있지. 힘내라 창원 화이팅!
창원 시민을 괴롭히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 꺼져!
시민 여러분 힘내세요.
코로나십구 다 함께 이겨냅시다.
제발 가라 바이러스.
이겨냅시다. 우리 응원합니다. 모두.
코로나십구 스트라이크 아웃!
또 용기도 좀 가지시라. 화이팅!
힘내라!
벌써 일어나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
빨리 종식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다 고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예, 조금만 더 수고해 주십시오. 예.